전 진보주의자예요. 남자가 어딘? 아니 저 있구나.
야.
진보주의자니? 죽어!
야, 이거. 야, 임마, 성. 아이, 놀, 아니, 아, 왜 놀, 아니, 설명을 해. 빨리 설명을 해줘. 그거, 이게 놀, 아니, 그게 아니고 설명을 해. 설명을 해야지.
근데 저는 볼 때마다, 클립이면 볼 때마다
이게, 아니, 보려면, 아, 잠깐만. 아니, 아, 진짜 그 설명, 이게 게임 캐릭터가 그냥,
어쩐지 성향이 그쪽일 것 같아.
아니, 그게 아니고, 마지막이, 자, 볼 때마다라니. 마지막에 어떤 말을 했어도, 무슨 말 했어도 그냥 동일하게, 진보고 보수고 중도고, 뭐, 응?
이름부터가 진짜 우파 지루한 우파.
사장이고 뭐고 그냥 마지막 말을 했던 거에 대해서 그냥 대읊어서 죽는 거지. 아무 상관, 그러니까 설명을 안 하고 왜 진지하게 이러고 왜 이렇게 하냐고. 어?